여보세요? 형 혹시 그거 하실래요? 카톡 인터뷰 하실래요? 형이 카톡 쳐주면 제가 읽어드릴게요. 네, 지금 카톡 볼게요. 오늘 새해 맞이해서 제가 아는 형이 있거든요. 그분과 인터뷰를 할 텐데 혹시 질문 있습니까? 해피 설날 웃음 웃음이라고 연락이 왔는데, 아, 후이 우석군을 후이 주니어로 인정하시나요?
이번엔 후이 씨가 군입대를 했어요. 후이 주니어라고 불리시는 우석 씨, 후이 형에게 한 말씀 해주시죠.
후이 형, 나야. 유니버스 많이 그리워하더라. 꼭 그렇게 가야만 했냐? <laughs> 건강하고 새해 복 많이 받자. 사랑해.
예, 우석.
아니요, 우석이는 타자가 좀 느리네요. 아니요, 우석이는 제1의 우석입니다. 라고 답장했습니다. 살은 좀 찌셨는지요? 많이 쪘고 지금도 찌우는 중입니다. 이번 앨범 최애 수록곡 먹미. 오, 저는 배드입니다. 맞아. 이 형이 배드 진짜 좋아했었어요. 유니버스한테 세뱃돈 얼마까지 줄 수 있나요? 100! 100까지 줄 수 있대요, 여러분. 100. 오, 100 점점 땀땀땀. 100 점점 땀땀땀. 돈이 중요한가요? 라는데요, 여러분. 돈이 중요한가요? 타이틀곡에서 제일 탐나는 파트? 근데 이 형은 당장 이 안무 알고 있던데. 저는 예난 홍석이라고 이거 같은데? 브릿지. 오키 오키. 더 게임 인트로 불러봤는지요? 네. 사실 저 부르는 거 봤어요. 한번 시도해봤습니다. 라고 연락 왔습니다. 런웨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런웨이? 아니, 런칭쇼. 런웨이. 워킹? 아! 라고 하셨어요. 재밌었습니다. 여원이가 울어서 슬펐지만 이라고. 미공개 사진 있습니까? 많습니다. 라고 왔어요. 많아요. 근데 진짜 많은데. 후니버스 미공개 사진 많대요, 여러분. 기대 기대 땀땀 만관부래요. MZ인 척.
이번 Feeling Like 안무 강도 순위 몇 위인 것 같습니까? 안 해봐서 모르지만 갑자기 타자가 좀 느리네요. 멤버들 상태로 보면 2등에서 3등 안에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laughs> 형, 제가 아직 못 해봐서 그러는데 1등이네 진짜. 와, 30살 된 소감. 30살 된 소감 어떻습니까? 오! <laughs> 오 하나 왔어요. 약간 화난 것 같은데? 나쁘지 않습니다. 몸과 마음이 건강해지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펜타곤 V의 구독자 여러분께 마지막 인사 부탁드립니다. 혜택이가 카톡 뭐로 저장해놨냐고요? 큐 혜택이 형이죠 뭐. 펜타곤 Feeling Like 많이 사랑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제가 돌아올 때까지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스페셜한 모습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사랑하고 해피 설날 합시다. 하트 하트 한 다음에 오액토가 90도 인사하는 고맙습니다. 이모티콘 보냈어요. 감사합니다.